아리수가 뭔지 아세요?
아, 물인 것만 압니다.
근데
네.
아리수가 뭐냐면 한강의 옛 이름을 뜻하기도 하고 약간 서울의 수돗물을 뜻하기도 하는 건데요.
네.
그럼 평소에 아리수가 이제 수돗물에 관한 거니까 수돗물에 관련된 얘기를 할 거예요.
네.
그러면 혹시 평소에 수돗물을 어떨 때 사용하세요?
보통 라면 물 끓일 때 사용하고, 수돗물은 뭐 설거지할 때밖에 안 쓰죠.
어, 그럼 이 수돗물을 그냥 마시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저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유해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.
근데 왜 안 마시세요?
네. 99%와 100%는 다르니까요.
아, 1% 때문에.
네.
근데 그게 되게 잘못된 상식이래요. 사실 수돗물은 이제 철저히 관리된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등 균이 제거된 안전한 물이고 이렇게 세계 보건기구 WHO가 권장하는 정밀검사 항목 <laughs> 171개 통과했기 때문에 안전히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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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이렇게 정수기나 이렇게 생수를 사 먹지 않고 만약에 수돗물을 음용했을 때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?
어, 장점은 집에서 마실 수 있는 편리함? 그리고 마실 수 있을 때 바로 마실 수 있는 그런 점이 있죠.
그리고 약간 자취생들한테 약간 경제적인 것도 약간 도움이 된다고 해요. 수돗물을 마시면 약간 사 먹거나 그냥 정수기 물 먹었을 때보다 약간 700배 정도의 약간 그런 돈을 아낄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이점이 있다고 합니다.
절약이 되는 거.
네, 절약이 되는 거예요. 가끔 이렇게 수돗물에 또 이제 오해 같은 게 있는데 혹시 수돗물을 틀 때 막 약간 하얀 빛이 이렇게 약간 도는 그런 걸 보신 적 있으세요?
네.
뭔가 물이 약간 투명하지 않고 뭔가 약간 흰색 같이 나올 때
빛이 돈다고. 아, 약간, 아, 공기가 깨어가지고.
뿌옇게. 네.
네.
오, 잘 아시네요. 혹시 이과세요?
아, 예, 맞습니다.
아, 잘 모르죠. 약간 소독약 때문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산소다.
아,
약간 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수동량은 처음 듣습니다.
약간 다른 사람들, 만약 이과 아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.
문과 댓글 엄청 달리겠는데.
제가 오늘 아리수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세요?
아리수, 아리수 뜯어 처음 알았지만 되게 집에서 먹으면 편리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공급되는 과정이나 그런 부품들에 대해서 관리가 더 잘 된다면 아리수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